Whoa! What's that? Wow! Is that a UFO?
1990년 3월 벨기에 브뤼셀, 2008년 7월 프랑스 파리, 2012년 볼리비아. 전 세계 상공에서 삼각형 모양의 미확인 비행물체가 목격된다.
1990년 3월 벨기에 남부 왈롱에 위치한 글론스 제어센터.
Unidentified object has been detected, sir.
What?
벨기에 상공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그곳의 레이더에 어느 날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물체가 감지된다. 그것은 브뤼셀 부근이었는데,
Contact the nearest MP unit and request for confirmation.
Yes, sir.
이에 관제센터의 지휘관은 곧장 브뤼셀 인근의 헌병대에게 비행물체의 확인을 요청한다.
Oh, is that what we're looking for?
Yes! We found the flying object. Over.
이에 출동한 헌병대는 실제로 상공에 떠있는 비행물체를 발견하는데, 그 비행물체는 납작한 삼각형 모양의 세 개의 모서리에서 불빛을 뿜어내고 있었는데, 그 빛은 별빛보다 밝았고 이상하게도 어떠한 소리도 나지 않았다.
Oh, look, there is another one over there.
Oh, Jesus! You're right!
게다가 똑같이 생긴 비행물체가 이어서 추가로 발견됐는데, 결국 뭔가 수상하다고 생각한 제어센터는 전투기 출격을 명령한다.
It's impossible to get close to them because they're way too fast.
What?
하지만 이 삼각형 비행물체들의 속도는 엄청났다. 무려 1770km의 속력으로 고도 1500m에서 2700m를 마음대로 이동하더니 얼마 후 순식간에 지상으로 하강하며 종적을 감춘 것이다.
I saw this triangular aircraft just soaring in the sky.
It was passing just over my head.
이 삼각형 비행물체는 제어센터의 지휘관과 20여 명의 헌병들을 비롯해 무려 13,500여 명의 시민에 의해 목격됐으며 그중 2,600명은 자신들이 본 것을 자세히 기술해 제출하기까지 했는데,
What do you think we saw that night?
UFO. It must have been UFO. There's no other explanation for it, is there?
사람들은 이 삼각형 모양의 비행물체가 UFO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 후 똑같이 생긴 삼각형 비행물체가 끊임없이 목격된다.
Oh, what on earth is that?
Is that triangular UFO?
Yeah, I think so.
2000년 1월 5일 오전 4시 30분경 미국 일리노이주를 순찰하던 경찰 멜빈 놀과 에드워드 바튼에 의해 목격된 것도 삼각형 모양의 UFO로 언론에 대서특필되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2008년 7월 23일에는 프랑스 파리의 상공을 비행하는 UFO가 영상으로 촬영되기도 했는데 그것 역시 삼각형 모양이었으며
I saw a triangular shaped UFO when I was parking in a restaurant.
2011년 12월 영국 웨스트 미들랜드주에서도 삼각형 모양의 UFO를 봤다는 제보가 이어졌다. 그 밖에도 볼리비아와 이스라엘, 러시아에서도 삼각형 모양의 UFO가 촬영된 영상이 공개되며 큰 화제를 모은다.
그런데
The triangular-shaped flying object that has been spotted around the world is not the UFO, as a matter of fact.
뜻밖에도 이 삼각형 비행물체가 UFO가 아니라는 주장이 제기된다.
It's Astra, the American recon aircraft.
놀랍게도 그것이 미국 비밀 정찰기 TR-3B 아스트라라는 것이다.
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1998년 출간된 한 책을 그 근거로 들었는데, alien 휴거라는 제목의 그 책은 미국 공군 비밀기지인 51구역에서 근무했던 전 미국 공군 상사 에드가 푸시라는 남자가 쓴 책으로, 당시 그의 주장에 따르면
To me, the most fascinating vehicle from the Aurora program has been the TR-3B. It's a triangular-shaped vehicle.
미 국립정찰국과 중앙정보국, 국가안보국이 네바다주 51구역에서 극비리에 진행한 오로라 프로젝트의 결과물로 아스트라라는 반중력 항공기를 만들었다는 것이다. 그 모양은 납작한 삼각형으로 세 개의 모서리에 장착된 멀티로켓 엔진에서 빛이 나오는 형태라고 했는데, 고도 12만 피트 이하에서 마하 9에서 12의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고 수평, 수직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있으며 핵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료에 구애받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 비행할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지구의 중력장을 교란시키는 기술을 장착해 반중력 상태로 비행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에 따르면 이 아스트라는 51구역 인근 산 안쪽 비밀기지에 보관되어 있으며, 이곳에는 이 아스트라를 위한 비밀 활주로도 존재한다고 했는데, 결국 이러한 에드가의 증언을 근거로 일각에서는 그의 말대로 아스트라가 정말 존재하며 그동안 목격된 삼각형 비행물체가 아스트라라고 주장한 것이다.
All right, hear me out, okay? It's triangular shaped and it's got lights coming out the corners. And it's really fast. I think this is it.
Yeah, I agree. So what we saw that night, it was an Astra. But how did US came out with this sort of aircraft?
그러자 사람들은 그게 정말 아스트라라면 미국에서 어떻게 그런 반중력 항공기를 만들 수 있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했는데,
There are rumors that they required necessary technology from Nazi German scientists.
삼각형 비행물체가 아스트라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의 과학자들이 티베트와 터키에서 외계인들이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외계인의 비행체를 입수하여 그때 이미 반중력 비행체를 개발했고, 독일이 패망하면서 그 과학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가는 바람에 미국이 아스트라를 만들 수 있었다고 주장한다. 한편 또 다른 일각에서는 1947년 로즈웰 UFO 추락사고 발생 당시 외계 기술을 습득한 것은 물론 외계인의 도움을 받아 산디아 연구소와 리버모어 연구소의 과학자들이 1967년 최초로 무중력 항공기 실험 비행에 성공했고 그 후 아스트라를 개발했다는 주장도 있는데, 하지만
This is ridiculous. There's no other evidence except of this guy's words, right?
I mean, what about the photos?
I'm sure it's a fake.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스트라에 대해 한 사람의 증언만 있을 뿐 실제로 아스트라가 존재한다는 그 어떤 증거도 없으며 아스트라의 사진들 또한 조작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2013년
Check this out. Apparently Astra has reappeared.
Are you serious?
우주에서 촬영된 삼각형 비행물체 영상이 한 동영상 게시판에 등장하며 아스트라의 존재가 또다시 화제가 된다. 이 동영상은 우주왕복선 컬럼비아호가 1986년 1월 12일 촬영한 것으로, 이를 올린 사람에 따르면 조작이 절대 아니며 나사의 우주비행사 촬영사진 사이트에서도 확인 가능하다고 했는데, 하지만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는 그것이 우주 쓰레기일 뿐이라고 부정하며 다시금 논란에 휩싸인다.
전 세계 상공에서 목격된 삼각형 비행물체. 그것은 정말 미국의 반중력 항공기 아스트라일까? 삼각형 비행물체의 정체는 아직까지도 베일에 쌓여있는 가운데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목격되고 있다고 한다.